안녕하세요 여러분, 우정입니다. 제가 오늘은 랜박을 판매하려고 해요. 여기 보시다시피 덤으로 앨범이 들어가는 거예요. 차차 소개해보도록 하고 그럼 가격부터 한번 소개해볼게요. 먼저 이 랜박은 원가 이 점 영이고 팔가는 우포 영 점 오예요. 네 배 정도 엔오를 했고요. 이거는 이 랜박은 원가 사 점 오, 팔가 우포 일 점 오입니다. 세 배 정도 엔오를 했어요. 계좌는 노-, 국민이랑 농협 가지고 있고 돈봉도 가능합니다. 그러면 하나씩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네, 많이 궁금하셨을 텐데요. 먼저 이거부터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덤으로 앨범이 들어가는 거예요. 보시다시피 여기 하자가 많이 있고 저도 선물로 받은 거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 앞에 씨디가 없고 그냥 포토북만 있는 앨범이에요. 포토북만 이렇게 있는 앨범이고 앤서 무슨 버전이었지? 이 버전입니다. 이렇게 해서 덤으로 제가 이 랜박을 구매해주신 분께 드릴 거예요. 씨디도 없고 그냥 포토북만 있다는 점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랜박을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네, 하나씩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포토카드부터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출처 두 세트 들어갑니다. 이! 진기님 출처 한 세트, 쿠키님 출처 한 세트, 꾹꾹님 출처 한 세트. 지금 거치대가 제 새로 산 거치대여서 조금 미숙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제 출처 유광 두 세트, 무광 두 세트, 소다님, 얌타님, 꾹꾹님 공동 출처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 꾹꾹님 출처 한 세트씩, 배추님 출처고 나중에 나올 소봉투랑 그 다음에 이거는 나중에 나올 떡메랑 시리즈 도안입니다. 그 다음에 소봉투가 들어가요. 한 세트 들어갑니다. 이거는 이 포토카드랑 아이고 시리즈입니다. 그 다음에 종이 슬로건이 들어가는데요. 출처 모르는 유광 종이 슬로건, 아이고. 그 다음에 이건 출처 남, 안 남겨도 되는 종이 슬로건 한 장 들어가고, 이건 시아님 출처 맘막즈 슬로건 한 장씩 들어갑니다. 이건 덤식으로 넣은 거예요. 아, 시아님 종이 슬로건만 덤으로 넣은 겁니다. 그 다음 엽서가 들어가는데 소개해볼게요. 배추님 출처, 제 출처, 시아님 밀크님 공동 출처, 배추님 출처, 이렇게 엽서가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폴라가 들어가요. 담님 출처 두 세트씩 들어갑니다. 그리고 스티커팩이 세 세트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떡메 오십 장 들어있어요. 분철로 해서 오십 장 들어가는 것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배추님 출처 티켓 포카 한 세트 들어갑니다. 그냥 종이 슬로건이 들어가요. 배추님 출처 한 세트, 제 출처 한 세트, 가토끼님 출처 한 세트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거는 시아님 밀크님 공동 출처인데요. 이거 두 장, 이거 두 장 들어갑니다. 그 다음 지혜님 출처 한 세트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꾹꾹님 출처 핀버튼 하나, 그 다음에 레모나도 덤으로 들어갑니다. 앨범도 덤으로 들어간 거니까요. 많은 구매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랜박도 한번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다음 랜박은 팔카 우포 영 점 오 랜박인데요. 어, 포카도 반 세트씩 들어가 있고 엄청 이득이실 거예요. 먼저 시아님 출처 덤 맘막제 슬로건 한 장 들어가고요. 다음 엽서가 들어가요. 제 출처 두 장, 시아님 밀크님 출처 한 장, 배추님 출처 한 장, 담님 출처 폴라로이드 한 세트씩, 그 다음에 지인님 출처, 지인님 출처 두 장, 시아님 공동님 밀크, 아니 뭐래, 시아님 밀크님 공동 출처 두 장, 아니 한, 아니요, 하나, 한 장씩 들어갑니다. 지금 정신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정신이 진짜 하나도 없네요. 지금 빨리 찍고 어디 가봐야 될 때가 있어서 중요한 일인데 이거를 빨리 영상을 찍어서 올려야 할 것 같았기 때문에 이렇게 찍습니다. 그 다음에 배추님 출처 티켓 포카 반 세트, 그다음 제 출처 한 세트씩, 그 다음에 이거는 떡매예요. 스물다섯 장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스티커팩이 옷이 없는 스티커팩이고 네 장씩 들어있습니다. 다섯 도안 있고요. 이거는 무중복 랜박이에요. 덤으로 넣은 거예요. 그 다음에 포카 제 출처 반 세트, 유광 반 세트, 무광 반 세트, 배추님 출처 세 장, 배추님 출처 두 장, 유찬님 출처 두 장, 세 장, 효정님 출처 반 세트, 이제 계속 반 세트씩 들어가요. 꾹꾹님 출처, 쿠키님 출처, 이렇게 해서 영상이 마쳤습니다. 제작 랜박도 계속 받고 있어요. 지금 제작 랜박을 받은 게 좀 있는데 다섯 배로 해드리거든요. 제작 랜박. 그래서 만약에 영 점 오를 해주시면 이 점 오 가격으로 제가 해드리고 있고, 많으면 다섯 배고 네 배에서 다섯 배 정도 해드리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제작 랜박 링크에 가져, 가셔서 오픈 채팅 들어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꼭, 꼭 구매해주시는 분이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덤으로 앨범도 들어가니까요. 많은 구매 부탁드려요. 그럼 안녕.